나마스테. 안녕하세요. 오늘 수련은 무릎 꿇고 앉은 자세에서 손목 풀며 시작하겠습니다. 바즈라아사나. 손가락 방향이 뒤를 향하도록 무릎 앞쪽 매트에다가 손바닥을 지그시 내려봅니다. 좌우로 왔다 갔다 움직이는 것도 좋고 중앙에서 등을 동그랗게 말아내는 느낌도 좋습니다. 손날, 엄지손가락 쪽, 손목 부리. 자, 이제 손바닥 부분을 매트에서 들어 올려볼게요. 손가락 마디, 손가락 관절이 바닥을 지그시 눌러줍니다. 자연스럽게 팔꿈치가 굽혀질 거예요. 어깨 솟아오르지 않게 어깨 긴장도 풀어주고 완전히 손을 떼주면서 이번에는 손등이 매트를 향하도록 좌우로 움직여내는 것, 중앙에서 등을 가볍게 말아보는 것 다 좋습니다. 지금 자세는 팔꿈치 펴실 수 있는 분들은 팔꿈치까지 한번 펼쳐보세요. 풀어주며 바즈라아사나. 주먹 쥐었다 펴냈다 하면서 손가락 관절 불편하지 않은지 보고 두 손 깍지를 껴 머리 위로 기지개 멀리 가슴을 턱을 향해 최대한 들어올린 상태에서 팔을 머리 뒤쪽으로 좌우로 몸을 왔다 갔다 움직여보고 중앙에서 팔꿈치 관절까지 팽팽하게 바깥쪽으로 커다랗게 돌려서 풀어줍니다. 앞쪽 바닥 짚어주며 테이블 포즈, 발끝을 세워 엉덩이를 천장으로 높게 한 다리씩 무릎을 굽히고 펴내면서 발목과 무릎 관절, 골반의 움직임이 불편하지 않은지를 체크합니다. 충분히 움직여서 부드러운 느낌이 어느 정도 든다면 두 다리를 다 펼쳐볼게요. 상체가 앞쪽으로 둥그렇게 쏟아지지 않는 선 내에서 무릎 뒤를 팽팽하게 시선을 앞쪽으로 오른다리 손과 손 사이 왼쪽을 바라보며 방향을 전환. 두 발이 나란히 같은 선상에 왔는지 눈으로 체크하고 천천히 상체의 힘을 풀어봅니다. 더 많이 내려가기 위해서 한다기보다는 배에 철봉 딱 걸쳤다 생각하고 힘을 다 풀어버리세요. 다리 뒷면 자극 괜찮으신 분들은 손 등 뒤로 돌려 깍지. 깍지 낀 손 좌우로 왔다 갔다. 중앙에서 위아래로 왔다 갔다. 손가락 순서를 바꿔서 다시 한번 좌우로 왔다 갔다. 위아래로 왔다 갔다 움직여 봅니다. 마시는 숨에 고개 들고 깍지 낀 손 풀어서 바닥, 오른쪽을 향해 방향을 전환하면서 왼발 뒤꿈치를 높게 듭니다. 오른 무릎을 직각까지 접어주며 상체를 세우고 왼발 뒤꿈치 밀어내는 힘으로 왼허벅지 앞면을 확장, 왼손을 귀 옆으로 뻗어가며 가슴을 턱을 향해 들어 올려볼게요. 시선은 넘기셔도 좋지만 가능하면 천장 45도 정도를 바라보고 오른손도 귀 옆으로 뻗어주면서 왼발에서부터 양손 끝까지 확장. 바깥쪽으로 크게 돌려주며 제자리. 오른발 양옆 바닥을 짚어주면서 오른 무릎을 펴고 손을 발목 안팎이나 정강이뼈 안팎으로 이동. 자극 괜찮으신 분들은 내쉬는 숨에 상체의 힘을 풀어 이마를 오른쪽 정강이뼈에 붙여봅니다. 복부가 허벅지에 완벽하게 안 붙어도 괜찮아요. 오른쪽 골반은 뒤로 밀고 왼쪽 골반은 당겨주고 마시는 숨에 고개 들어주며 다시 왼쪽으로 방향을 전환. 한 번 더 왼쪽으로 방향을 전환하며 오른발 뒤꿈치를 높게. 척추를 세워 두 손 왼허벅지, 오른쪽 골반 앞면을 최대한 확장. 마시는 숨 오른손을 귀 옆으로 뻗어주면서 오른발 뒤꿈치 밀어내는 힘. 가슴이 많이 움직여야 팔과 어깨가 부드럽게 쓰여집니다. 왼손도 귀 옆으로 뻗어가며 가슴 부장가하듯 앞쪽으로 동그랗게 꺼내서 올려보세요. 쭉 펴고 바깥쪽으로 손 커다랗게 돌려주며 앞쪽 바닥 짚고 왼무릎을 펼쳐주면서 골반의 위치를 다잡고 내쉬는 숨 이마 왼쪽 정강이 뼈 터치하려고 시도.
팔은 거의 없다 생각하고 팔의 힘이랑 어깨 힘은 푸세요. 이마 터치 안 돼도 괜찮습니다. 어깨 긴장을 편안하게. 마시는 숨에 고개 들고 오른쪽으로 방향을 전환하며 다시 두 발 11자. 발바닥 지면을 밀어주면서 척추 세워줍니다. 숨 마시며 오른손 귀 옆으로, 숨 내쉬며 왼쪽으로 몸을 강하게 기울여 볼게요. 왼손은 허벅지 위에 가볍게 얹으셔도 되고요. 허리를 살짝 밀어주는 것도 좋습니다. 최대한 밀어줘요. 마시는 숨에 올라오고 손 교체하며 반대. 내쉬는 숨 오른쪽으로 기울여 봅니다. 몸의 앞면과 뒷면을 평행하게 맞춰요. 가슴이 쏟아지지 않게 정면 쭉 뻗으세요. 마시는 숨에 올라오고 내쉬는 숨에 손 풀어주며 다시 앞쪽 바닥. 상체를 완전히 늘어뜨려 팔꿈치가 바닥에 닿을 수 있을 정도의 간격을 잡아봅니다. 팔꿈치 한 뼘 정도 앞쪽으로 걸어가서 두 손 깍지를 끼고 깍지 낀 손바닥 사이를 열어볼 거예요. 그 사이로 머리를 깊숙이 집어넣어 정수리가 바닥, 소자세하되 꼬리뼈를 뒤집어서 다리가 뜰 공간을 찾아보시고 안 떠도 괜찮아요. 1cm만 떠도 좋고요. 거기까지 자세 인지가 되는 분들은 180도로 바깥쪽 넓게 박쥐 자세 할 때처럼 다리를 바깥쪽으로 넓게 열어봅니다. 지금 자세가 좀 편안하게 되려면 그 허리가 까져 있다는 느낌이 좀 들어줘야 돼요. 자, 후두둑 떨어지지 않게 역순으로 천천히 제자리. 바닥 짚고 오른쪽을 바라보며 방향을 전환. 오른다리 뒤로 보내 플랭크. 무릎을 바닥 알다 차투랑가 단다아사나. 발가락 끝을 뒤로 밀어주며 부장가 우르드바 무카, 얼굴이 위를 향합니다. 발끝에서부터 정수리까지 커다란 무지개의 모양을 그려봅니다.
내쉬는 숨 천천히 바닥. 다리를 안으로 조금만 더 모아볼게요. 오른 무릎을 접어주며 부장가득 가슴을 세우고 오른쪽으로 방향을 전환하며 오른발을 왼무릎 뒤로 골반을 높게 들어주며 오른손을 머리 뒤로 서클. 왼발바닥, 오른발바닥 매트에서 들뜨지 않게. 골반, 가슴, 손끝. 다시 한번 펴주고. 마시는 숨 제자리로 돌아와 플랭크. 내쉬는 숨 차투랑가. 마시는 숨 다시 한번 왼무릎을 접어주며 부장가듯 왼쪽으로 방향 전환하면서 왼발 지면 골반 높게 들어주면서 왼손을 머리 뒤로. 본인 페이스대로 천천히 와보세요. 골반 높게 들고 가슴 더 들어주고 마시는 숨 제자리 돌아오며 플랭크. 내쉬는 숨 차투랑가 단다아사나. 마시는 숨 부장가사나 코브라 자세. 고개를 넘겨 위를 바라보고 가슴과 어깨, 쇄골선 활짝이 열어봅니다. 편안하게 호흡하셔요. 마시고 내쉬는 숨 천천히 바닥으로 내려와 아기 자세, 엉덩이를 뒤꿈치로 붙여봅니다. 배꼽 쪽을 바라보며 테이블 포즈, 발끝을 세워 down dog. 1번은 고관절 접는 각. 어깨가 튀어나가지 않는 선 내에서 무릎을 펴봅니다. 마시는 숨 시선 앞으로 오른다리 오른손 바깥쪽 왼발 왼손 바깥쪽 말라아사나. 쪼그려 앉아 가슴 앞선을 활짝, 무릎을 바깥쪽으로 활짝. 두 손 엉덩이 뒤쪽 바닥을 짚고 좌골뼈 바닥, 발바닥을 합장하면서 바닥코나. 손으로 발등을 덮어 잡아주며 묵직하게 뒤로. 내쉬는 숨 상체를 앞쪽으로 숙여봅니다. 척추를 직선으로 쭉 뻗어 이마나 코끝, 턱끝을 다리 앞쪽 매트로 붙여봅니다. 어깨의 긴장은 조금만 풀어볼게요.
이마 엄지발가락 터치, 척추 세워주며 제자리. 무릎을 세워 우파 파반, 정강이 뼈 앞을 감싸고 무릎 사이로 얼굴을 묻어봅니다. 고개 들어주며 두 손 발날 바깥쪽, 좌골뼈로 중심 잡으며 천천히 다리를 천장. 바깥쪽으로 열어주면서 발끝을 당겨볼게요. 고개를 넘겨 시선 뒤를 바라봅니다. 끼우뚱끼우뚱 뒤로 넘어가도 괜찮아요. 천천히 연습해보세요. 시선이 정면, 무릎을 접어주며 뒤꿈치를 매트 바깥쪽에다가 내려두고 그대로 다리를 열어주며 우파비스타 코나아사나 박쥐 자세로 연결합니다. 다리가 안으로 쓰러지지 않도록 발끝도 당기고 무릎도 펴고 브라카 허리 힘 써서 척추 45도 레차카 제자리로. 자, 바깥쪽으로 다리를 조금만 더 넓게 열어볼게요. 무릎과 발목, 발가락 좌우로 앞뒤로 자유롭게 움직이면서 골반 주변부를 크게 가동 범위 부드럽게 사용해 봅니다. 비트는 것도 좋고 좌우 앞뒤 중앙에서 원 그리는 것도 좋고 다 좋습니다. 자, 이제 중앙에서 골반 위로 허리를 바르게, 척추를 바르게 양팔을 바깥쪽으로 펼쳐주며 왼손 왼쪽 엄지발가락의 고리, 내쉬는 숨에 오른손을 귀 옆으로 펼쳐봅니다. 시선 오른팔뚝 넘어 천장을 바라보면서 오늘은 오른손이 왼쪽 엄지발가락을 목표로 늑골 사이사이 가슴 펴고 마시는 숨 오른손 제자리 척추 힘써주면서 상체 up 올라옵니다. 다시 양팔을 펼쳐놓고 오른손을 쭉 뻗어 엄지발가락의 고리, 팔꿈치를 접어 무릎 앞쪽, 내쉬는 숨 왼손을 귀 옆으로 길게 뻗고 시선 왼팔뚝 넘어 천장, 왼손이 오른 발가락을 목표로 들어가 봅니다.
가슴을 소자세 하듯이 펴주셔요. 마시는 숨 왼손 돌아오고 척추 세워주며 제자리, 다리를 안으로 모아주며 수카아사나, 뒤로 보내 알다 차투랑가 단다아사나 혹은 차투랑가 단다아사나. 엎드린 자세에서 양손 등 뒤로 돌려 오른손으로 왼쪽 손목을 잡을게요. 천장 쪽을 향해 높게 끌어올리며 손목을 풀어줍니다. 반대 왼손으로 오른쪽 손목을 잡아 천장 쪽으로 풀어주면서 두 다리 무릎을 접습니다. 양손 발목이나 발등 다누라사나 할게요. 복부를 바닥에 고정시킨 각을 유지하며 다리를 천장으로 높게 가슴과 명치, 허벅지 앞면 바닥에서 최대한 들어봅니다. 시선 정면 보셔도 되고 여유가 되면 다리를 천장으로 뻥 차면서 발가락을 보려고 시도해보세요. 시도. 그렇죠. 유지. 달랑달랑하지 않게 유지하셔야 돼요. 마시고 뻥 차요. 내쉬는 숨 풀어주며 제자리로. 천장을 바라보고 돌아눕습니다. 마지막 돌입. 무릎을 세워 엉덩이 들었다가 내렸다가 하면서 골반 불편하지 않은지 보고 양무릎을 가슴 쪽으로 가져와서 가볍게 안아도 주고 무릎 뒤를 펼쳐주면서 상체를 세워 얼굴을 정강이뼈 사이로 묻어봅니다. 다시 풀어주며 무릎을 세우고 그대로 반동을 써서 두 다리를 머리 뒤로 할라아사나 쟁기 자세로 넘어갈게요. 손으로 허리 받치지 않아도 자세 유지되는 분들은 두 팔을 펴서 깍지, 불편하다면 등을 받치고 허리를 받치고 자세를 유지합니다. 오른 다리를 천장으로 뻗어주며 에카파다.
할라아사나. 왼다리를 천장으로 에카파다. 할라아사나. 두 다리를 동시에 천장으로 살람바 사르반가 아사나. 얼마나 꼿꼿하게 세워지는가도 물론 중요하지만 다리가 올라가면서 골반과 척추가 변환되는 모양을 머릿속으로 인지를 충분히 해주셔야 돼요. 바닥을 지탱하고 있는 면도 생각해보고 두 다리를 머리 뒤로 넘겨주며 할라아사나. 손 풀어서 바닥 짚고 척추뼈 위에서부터 하나씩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다리 90도, 60도, 45도, 30도. 뒤꿈치가 바닥에 닿으면 그때 몸으로 들어오는 모든 힘을 다 풀어줍니다. 사바아사나. 의식적으로 호흡합니다. 손가락, 발가락, 팔뚝 바깥쪽 고리 걸어서 늘려주고 손목, 발목 움직여주고 두 손 머리 위로 보내 기지개 최대로 늘립니다. 오른 무릎을 접어주며 비틀기.
풀어주면서 반대. 기지개 쭉 켠 상태에서 왼무릎을 접고 비틀기. 풀어주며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오른 발날 바깥쪽을 왼 허벅지 위로, 왼 발날 바깥쪽을 오른 허벅지 위로 빠드마. 가부좌 틀고 편안하게 누워볼게요. 고관절을 접어주면서 빠드마 풀고 왼발 바깥쪽 오른 허벅지 위로, 오른발 바깥쪽 왼 허벅지 위로. 한 다리만 하는 것도 괜찮습니다. 너무 불편하신 분들은 한 다리만. 고관절 접어주면서 빠드마 풀고 무릎을 세워 엉덩이 들었다가 내렸다가 하며 골반, 척추 불편하지 않은지 체크. 매트 너비로 무릎을 열어주면서 오른쪽, 왼쪽 두 다리를 가슴 쪽으로 안아옵니다. 얼굴 무릎 사이, 무릎 뒤를 팽팽하게 펼쳤다가 앞쪽으로 척추 롤링 수카아사나. 목 한번 돌려줄게요. 오른쪽으로 방향 바꿔서 왼쪽으로. 중앙으로 돌아와 어깨의 긴장을 풀어줍니다. 양손등 무릎 위에 얹어놓고 갸냐무드라.
복부 몸통 가득히 숨 마시고 천천히 내쉬면서 오늘 수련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 나마스테.